세 번째 탔습니다. 타고 탔는데 별로 재미없었어요. 아 그리고 앞에 옆에 탄 애가 <laughs> 사람들이 약간 저를 알아보잖아요. 그러니까 막 나도 유튜브 할까 <laughs> 이러던데 좀 웃기네요. 유튜브 하면 알아볼지는 모르겠지만 대놓고 비꼬기? <laughs> 블랙퀸 오히려 더 유명해질 수도 있는 거긴 하지만 유명해져봤자 뭐 그냥 뭐 여튼간 저는 타러 갑니다. 툴란, 툴란티스 그 전에 오줌 마려가지고 오줌 먼저 넣어야겠어요. 오줌을 먼저 넣어야 되나
어디 가요, 지훈이 형?
형 너무 멋져요.
화장실.
지훈이 형 화장실 가요. 같이 가요, 형.
아 뭐래.
형 같이 가요.
네가 왜 와?
형 너무 멋있어요.
형, 형 잘생겼어요.
고맙다.
형 잘생겼어요.
뭐하냐?
형 멋져요. 형 잘생겼어요.
아 그만 좀 해줄래?
형 차은우 닮으셨어요.
형이랑 결혼하고
알아.
형 저 틱톡 팔로우 했어요.
싶어요.
어 잘했어.
아, 형, 형, 저 팬이에요. 형 영상 하트 다 눌렀다니까요.
아 잘했어.
아, 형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, 근데?
알아.
형 실물이 훨 나아요.
어 안다고.
형 근데 돈 어디서 나서 롯데월드 계속 들어오시는 거예요?
아 어디서 나오겠지.
형 돈 어디서 나셨어요?
아 좀 조용히 좀 해줄래?
형 어디서 나셨어요?
말이 왜 이렇게 많아?
형 팬이에요.
아니 팬인 거 알겠고 그만 좀 말할래?
어, 같이, 같이 찍어요.
같이 찍자고?
네.
전혀 니게 나오면 안 좋겠니? 나오면 조회수 많을 것 같은데.
아, 그죠? 안녕하세요, 형.
어, 잘 가. 가짜 쇼 치고 나려지. 뭔 줄이야? 줄이 좀 기네?